나 사장으로 승진하면 너랑 같이 살 거야.
이것 봐.
너도 이제 알게 됐네. 이 가게도 우리 자기가 해준 거야. 이제 대성그룹 사모님은 나라고. 미안하지만 승자가 모든 걸 가져가는 거야. 이게 현실이라고.
너도 불쌍하구나. 대성그룹은 우리 집안 거야. 너는 아무것도 없는 남자에게 속은 거야.
무슨 헛소리야? 대학 사 년을 같이 다녔는데 내가 너를 모를 줄 알아?
너는 욕심이 끝이 없구나. 대학 사 년 내내 우리 집에서 밥 먹고 우리 아빠가 학비 내준 거에 대한 보답이 이거야?
쪽팔리게 입 다물어. 이제 내가 사모님이라고. 너는 곧 버려질 거라고.
그래, 두고 보자. 누가 버려질지 보자고.
그만해. 뭐 하는 거야?
자기야.
남성은 여성의 뺨을 때리는데
자기야, 당신 대학 동창이랑 나는 아무 사이도 아니야. 믿어줘. 저 여자가 내 스토커라고.
여성은 동영상을 보여주는데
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야?
이건 내가 술 먹고 정신이 나갔나 봐. 당신 마음이 풀릴 때까지 나를 때려줘.
여성은 뺨을 때리는데 그리고 한 대 더 때리는데
이건 배신의 대가. 이건 거짓말한 대가.
이제 화 좀 풀렸지? 여기 사람들이 다 보는데.
집에 가서 얘기하자.
내일 당장 회사 가서 짐 싸. 우린 끝이야.
내가 너 없으면 못 살 것 같아? 자기야, 가자.
여자 밑에서 빌붙어 사는 주제에 사장 흉내 낸 거야?
내가 오해했어. 우리 동창이잖아. 난 그냥 행복하고 싶었을 뿐이야. 그게 그렇게 잘못된 거야?
너는 양심도 없구나. 밀린 임대료 이천만 원 보내고 내일까지 이 가게 완전히 비워.
너 때문에 내 인생 망쳤잖아. 돈 많은 사장인 척은 왜 한 거야?
둘은 싸우기 시작하는데
경비원 둘 다 내보내.
돈과 지위에 눈이 멀어 친구와 아내를 배신한 결과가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